안녕하세요. 은둥이들과 그림책을 읽는 꾸덕입니다. 지난 주말에도 날씨가 많이 더웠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도서관에 다녀올 겸 산책을 했습니다. 산책길에는 공원이 있었는데 그 공원에서 우리 아이 친구를 만났어요. 그런데 우리 은우가 그 친구를 먼저 알아본 듯한데 어, 쭈뼛쭈뼛 인사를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하고 물어봤더니 두근두근 된대요. 음, 작년에 같이 다녔던 어린이집 친구였는데 먼저 나서서 인사하는 게 부끄러웠나 봐요. 그래서 아, 우리 은우한테 이런 그림책을 읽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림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그림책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그림책은 두근두근입니다. 이 두근두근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브레드 씨가 있어요. 이 브레드 씨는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모두가 잠이 드는 밤에 혼자서 빵을 만들어요. 달콤한 소라빵, 촉촉한 크림빵, 고소한 호밀빵. 그런데 어느 날 똑똑똑 하면서 누가 찾아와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도대체 누구지? 이 한밤중에 누가 찾아올까요? 음, 오, 아저씨 너무 깜짝 놀라서 허둥지둥 허둥지둥 허둥지둥. 우와, 네, 잠을 못 자는 코알라가 찾아왔어요. 코알라한테 맛있는 빵을 대접하고 코알라는 이제 스륵스륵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똑똑똑똑. 우와, 이번엔 또 누구지? 생쥐 한 마리가 찾아왔어요. 배가 아파서 배가 아파서 왔어요. 맛있는 빵 냄새가 나요. 아저씨는 생쥐에게 야채빵을 줘요. 야채빵을 먹더니 생쥐는 이렇게 똥을 똥똥똥똥똥똥 하고 아주 배가 아주 편안해져서 돌아갑니다. 다음 날에는 오돌오돌 떨고 있는 양이 찾아왔어요. 양, 양에게는 따끈따끈한 호빵을 대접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꾹 안아줘요. 그리고 다음 날에는 음, 한동안 입맛이 없는 비실비실한 곰이 찾아와서 브레드 씨는 이 곰에게 이렇게 많은 식빵을 줬어요. 그러자 이 곰은 가족들과 함께 와서 또 맛있는 빵을 먹고 돌아갑니다. 이렇게 밤새 고양이들도 이렇게 막 쿵쿵쿵 맛있는 냄새를 맡고 굴뚝으로 쏙 빠져가지고 깡 새까만 재로 변해버렸어요. 이 고양이들에게는 맛있는 붕어빵을 줬습니다. 이제 브레드 씨는 문 두드리는 소리가 두렵지 않았어요. 그리고 브레드 씨의 빵은 이렇게 소문이 많이 나서 많은 사람들이 빵집을 찾아와서 브레드 씨는 빵집, 두근두근 빵집도 오픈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똑똑똑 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요. 밖으로 나갔지만 아무도 없어요. 어머, 도대체 누구지? 브래드 씨는 곰곰이 생각을 해요. 누굴까, 누굴까? 아, 아마 나처럼 처음 만나는 사람이 두려운가, 부, 두려운가 보다. 그래서 브래드 씨는 이렇게 빵을 열심히 만들어서 문 앞에 이렇게 빵하고 빵을 갖다 둬요. 그러자 어느샌가 이렇게 부끄러움 많은 사자가 와서 빵을 먹어요. 그리고 브래드 씨는 이 사자에게 음료수도 가져다주고 둘은 이렇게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면서 빵을 나눠 먹습니다. 이렇게 한겨울이 되니까 남극일까요? 북극일까요? 펭귄 가족도 이 빵집 소문을 들었나 봐요. 똑똑똑 하고 브래드 씨를 찾아옵니다. 이 책을 읽기 전에 먼저 이 표지에 있는 많은 빵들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빵들을 골랐어요. 우리 은우는 소라빵하고 어, 크로와상을 좋아한다. 그리고 우리 은기는 아, 자기가 좋아하는 소시지빵이 없다면서 그러면 나는 그럼 피자빵 먹겠다 하면서 피자빵을 고르고 피자빵을 고르고 저는 바게트를 고르면서 한동안 빵 얘기를 먼저 막 하다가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일까 하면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죠. 우리 아이들은 좀 부끄러움이 많은가 봐요. 어, 친구들 만났을 때도 먼저 막 다가가서 막 아는 척 하는 것보다는 엄마 저기 누구 있다? 라고 먼저 얘기하고, 그러면 가서 인사할까? 그러면 그제서야 이제 좀 같이 가서 인사하고, 또 어린이집 행사 같은 거 있을 때도 보면은 집에서는 너무너도 잘하는데 막상 무대에 서면 뭐가 그렇게 부끄러운지 어, 주, 주춤주춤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렇지만 그것도 우리 아이들의 성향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면서 음, 점점 나아지겠지 하는 엄마 마, 엄마 바람도 좀 있고요. 우리 아이들도 자라면서 음, 조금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그림책들도 만나면서 그림책 속의 친구가 자기와 같이 동일시되면서 아, 나도 이제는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서 인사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도 좀 가져보길 엄마로서 좀 바라봅니다. 이 그림책을 다 읽고 이 짓궂은 엄마는 또 물어봤습니다. 은우야, 우리 다음에 친구 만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은우가 다음에는 큰 소리로 친구야 안녕 하고 인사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나 과연 그렇게 친구를 반갑게 맞으며 인사를 할지 어떨지는 좀 더 음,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어, 이런 그림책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성향을 조금 더 이해하고 또 지켜봐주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막상 그런 뭐, 이렇게 현장을 보면 좀 답답하기도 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그것 또한 우리 아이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차츰차츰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오늘 이야기 그림책은 여기서 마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그림책으로 만날게요. 안녕.